할렐루야. 오늘 수요일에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수요일입니다. 또 이 좋은 날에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나니 더 감사하고 기대가 되고 기쁩니다. 오늘 우리의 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세상의 악, 마귀의 모든 간계를 능히 우리가 물리치고 이겨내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가 오늘의 나의 삶 속에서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삶을 감사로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기에 하나님 의지하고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5장입니다. 5장 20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20절에서 31절입니다. 우리 같이 20절부터 읽겠습니다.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지 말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에 새들이 가득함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아멘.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분별력입니다. 분별력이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누구와 가까운 인간관계를 맺어야 될지를 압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을 멀리 해야 될 줄도 아는 거죠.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해야 될 일, 하지 않아야 될 일에 대해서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분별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해야 될 말도 알고 하지 말아야 될 말도 알고 내가 해야 될 행동도 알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도 알고 가깝게 지내야 될 사람이 누군지도 알고 가깝게 지내지 말아야 될 사람이 누군지도 알다 보니까 이런 분별력 있는 사람은 살아가는데 큰 문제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분별력이 조금 떨어지는 사람은 앞서 말한 이 모든 것들에 좀 문제가 있어요. 가깝게 지내지 말아야 될 사람과 가깝게 지내면서 문제가 생기고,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을 자꾸 하면서 인간관계가 틀어지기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면서 자꾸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죠. 그리고 그 일로 자기가 고통을 겪거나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분별력은 이 세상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도에게도 이런 분별력이 있죠. 그걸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기준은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영적인 분별력의 기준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인가 아닌가를 구분할 줄 아는 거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가에 대한 구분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뭘 하기를 원하는지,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을 하기를 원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내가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중심을 하나님에게 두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성도라 그러면 반드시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성도들, 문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본문 21절에 보니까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대요. 그러면서 그들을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이 말은 어리석으며 분별력이 없는 백성, 정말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볼 때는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눈이 있는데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는데도 듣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을 볼 줄 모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모르는 사람, 어리석고 분별력 없는, 지각 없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심지어는 31절에 보니까 오늘 읽은 마지막 본문 31절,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선지자가 있는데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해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생각, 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말해요. 그런데 그걸 좋게 여기고 받아들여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있는데 이 제사장들이 자기 탐욕으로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는데 그걸 또 괜찮다고 좋아한대요. 하나님이 이걸 분별력 없는, 정말 어리석고 지각 없는 자들을 한 예로 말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건 아유, 조금 답답한 사람이네. 저 사람 좀 사람은 착한데 답답해. 그 정도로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영적 분별력이 없는 걸 거의 죄인으로 취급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하지 못해서 세상에서 거짓 목사들이나 세상에서 거짓 탐욕된 것들, 그거 그대로 아니, 목사니까, 뭐 중직자니까, 리더십이니까 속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준에 둬야지. 사람은 속이는 영이 들어오면 속을 수 있어요. 속일 수 있단 말이에요. 자기의 탐욕으로 예언자처럼 행세하고 자기의 탐욕으로 제사장처럼 행세할 수 있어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그거 보고서 좋아하고 그거 보고서 맞는 거라고 환호하는 순간 하나님이 볼 때 조금 답답하다. 제가 애는 착한데 저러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건 여러분 애통해야 됩니다. 무엇이 옳은 하나님의 말씀인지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요. 무엇이 이단인 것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사람이 착해서 그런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것뿐이에요. 주변에 여러분 영적인 분별력 없이 사는 거 책망받을 정도예요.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세요. 현실적으로 여러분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게 어떻게 나타날까요? 누가 나를 보호하는지를 몰라요.
오늘 본문에 <clears throat> 22절에 보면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이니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누가 나를 보호하는지를 지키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다의 경계에 모래를 뒀대요. 그래서 바다는 이 모래를 넘지 못해요. 맞죠? 정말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경계를 두셨다는 거예요. 지키고 보호하는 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보호하고 지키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풍랑이 오고 폭우가 와도 모래라는 것을 두어서 하나님이 그 영역을 지켜두어서 지키고 보호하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은 스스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담벼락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냥 이게 안전하겠거니 생각하고 착각하고 살아요. 다른 사람이 날 지켜주겠거니, 저 사람이 나의 보호자가 되겠거니, 저 사람이 나를 안전하게, 저 사람은 나를 그래도 법 없이 사는 사람이니까 나한테 도움 될 거예요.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 외에는 여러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호자가 됨을 영적인 지각이 없어서 그걸 모르는 것뿐이에요. 두 번째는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먹이고 살리는지를 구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현실적인 부분이 바로 또 다른 그거예요. 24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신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우리를 먹이고 살리는 건 늦은 비와 이른 비로 추수의 때를 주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나를 먹이고 살리는 것이 내 열심이고 내가 모아둔 곳간에 내 돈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먹이고 살리는 분은 늦은 비와 이른 비로 여러분에게 추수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면 하나님이 나를 먹이고 살리는 걸 몰라요. 그러니 여러분, 이게 심각한 거죠. 여러분에게 영적인 분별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을 세상으로 잘못 이끄는 여러분 거짓 목자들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누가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하고 누가 여러분을 먹이고 살리는지 분별할 수 있는 그 영적인 분별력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걸 놓고 기도하십시오. 이게 없는 건 하나님에게 책망받을 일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착한데 조금 답답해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에게 영적인 분별력이 충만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영적인 분별력 주옵소서. 세상과 하나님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